예?
몇 번 방향?
어? 너 헤드샷 한 대 맞고, 두 대 맞고, 너 죽었고, 네 대 맞고, 너 죽었고. <laughs>
나, 나 사원에서 알파 쪽으로 내려왔어.
오, 오, 피하면서 때리죠. 돌려, 돌려.
<clears throat>
따라오질 못하죠. 나의 무빙.
마우스 그냥 부시는 거예요 지금?
아니, 도망쳤다, 도망쳤다.
제 머리만 한 18대 맞았거든.
<laughs> 아, 와.
어, 저기 달리는 소리 들리는데?
나 겁나 잘해.
저쪽인 것 같은데?
나 아니야?
아니, 너 말고 옆에 소리 들린 것 같아.
떨어졌다 했는데 절벽 아래로.
그러니까. 어딨음?
와, 죽었죠.
나 절벽 아래 떨어졌는데 아래.
나 떨어졌어.
관진이 벌써 하늘나라 세 번 갔죠.
근데 없는데?
네 번 갔죠. 다섯 번 갔죠.
누나 없는데?
아니, 에지야, 근데 마우스 부시는 게임이 아니야.
아, 나 독수야.
간호사 필적이죠.
아, 아, 진짜.
아, 그럴 것 같았어.
오, 못 찾죠. 못 찾죠. 못 찾죠. 나의 화려한 무빙 못 찾죠. <laughs> 야, 어디 갈 거야?
부트캠프요.
리조트요.
브라보. 독수야.
하.
오. 야, 종현아, 너 어디 갈 거야?
브라보.
브라보? 그래?
벌써 많이 내리셨네.
아, 뭐야. 왜 이렇게 많이 내려? 진짜 너 내렸어?
야, 너 캄퐁 간다, 캄퐁.
아?
내 위에 있던 애가 틀었어.
어, 영주씨 잘 가시고, 어, 같이 내려갖고 같이 하네.
응, 응. 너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?
나 리조트로 갔어. 너랑 같이 동시에 내린다.
아, 그래?
찢었어, 서로 좌우로.
음,
와, 진경아.
라카위 쪽 누굽니까?
나 못 봤어.
라카위.
네, 부르셨어요?
이제 조금 말해요.
부르셨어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지나치는 걸로. 네, 진경이 누나랑 에디 누나 좀 찾아가는 텐데.
진경이 또 카오가?
야,
아유, 부트캠프 내리시네. 아, 어,
저기 브라보 한 명 내렸고.
어,
브라보 누구냐?
재미지 마.
저, 목나이 짤파 누구예요, 도대체?
종현인가? 네, 진경이.
저 관진이 형.
아,
나 라카인데?
진경이 누나 요즘 짤파 안 해요.
진경이?
난 도시만 다니지.
오, 차동이야.
진경이
뭐야 여기.
여기까지 나.
혹시 하틴에 계신 분 잠수했더니 하틴에 떨어지네요. 오케이.
와우, 와우.
나한테 오지 마라. 나 전판 1등이야. 오지 마.
오,
오, 무서워.
하틴에 계신가요?
부심.
오.
난 1등하고 인연이 없어.
너 1등 한 번 안 했구나.
했어요, 예전에.
아, 했구나. 아, 오늘.
어, 오늘 못했지.
그치, 못했지.
설마 1등도 못 해본 사람이 있어.
음, 네, 있어요.
맞아, 1등도 못 해본 사람 있냐?
오늘 에지 과반수 이상 간 적이 있어.
아,
오늘 누나 내내 하위권에 있었잖아.
그니까.
야, 내가 말했지, 몇 번 말해.
맞아, 맞아.
아, 입 아프네. 봐준 거라고.
고블린이 지금?
어디가?
어디.
와,
나 입 아프면 그만 말하셔도 돼요.
예.
와. 네? <laughs>
아니, 애초에 안 샀으면 나도 안 죽였다니까.
와, 나 중간에 바로 한 대만 쏘고 바로 멈췄는데.
한데? 투두두두둑인데?
그게 한 대야, 새끼야.
와, 너무했네.
점사.
그 정도면 쏠만했지.
아,
와.
왜 이렇게 진통제가 많냐, 짱.
야, 누구야?
미국인가?
플라워건.
라카윈가?
플라워건?
애지야, 뭐라고?
플레어건, 플레어건 누구야?
플라워건. 플라워.
버렸다.
버렸네. 버린 거 보니까 딱 사이즈가 진경인데. <laughs>
왜 진경이 누나가 버릴 거라 생각하시죠?
진경이 자주 버려.
그래.
진경이 자주,
애준아가 잘 버리는데.
맞아.
아니, 진경이가 자주 버리더라고.
아무리 진경이 누나가 자주 버린다지만, 예?
<laughs> 진경이가, 어우, 잘 버려.
야, 내 flare gun 어디 갔어?
어, 너구나. <laughs>
<laughs>
이거 봐, 이거 봐. 괜히 한 사람 의심했다가 말이야.
그래.
맞아. 왜 그랬어?
문제야, 문제.
야, 종현이야, 종현이.
이 세상
문제.
어, 또야, 또.
속에 불같은 사랑으로
야, 버렸으면 하나 더 쏘면 되는 거 아니야?
이야, 종현이 부잔데.
오, 이야, 대단한데.
근데 라카이로 갔네.
근데 저것마저 불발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저거 진짜 빠가지 뭐.
<laughs>
봐봐라.
샤리?
<laughs>
빠각.
야, 종현아, 나 걸로 달려가고 있다.
아, 왜?
달려가
<laughs>
좋았다.
너에게.
좋았다.
아, 너야? 역시 너구만.
나야, 나야.
종현아, 거기서 뭐해?
현진이 뛰어오고 있지.
너야 너.
<laughs> 아, 종현아, 거기서 뭐해, 너?
마음 맞춘 사람 나야, 나.
동영이 형 뭐라고요?
너야 너.
잘 안 들렸어요.
현진이 뛰어오고 있지.
너의 마음 맞춘 사람 나야, 나.
네, 먹으려 가고 있어요.
<laughs>
설마 쏘겠어?
여기 하틴 근처에 계신 분.
까매한 환경이야.
여기가 코인 노래방인가? <laughs>
설마 쏘겠어?
여기 하틴 근처에 계신 분 있나요?
야, 이거 노나 먹을 수 있어?
아, 어, 먹을 수 있어.
네.
노나 먹을 수 있어.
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.
저
형이 혼자 먹어야 돼.
빨리. 왜?
그래야 독식하지.
아니야. 현진아, 빨리 와.
자꾸 착한 척 하실 거예요, 여기?
존나 초식동물이네.
야, 착한 척인 것 같아? 저게 바로 쫀 거야. <laughs> 아, 전곡을 찔러버렸죠?
저기 창고 안에 누구야? 솔직히 말해.
어,
창고 안.
저 창고 안에 없다는 소리거든요. 다른 데 있다는 소린데.
하틴 창고에 저 있긴 하거든요. 왜 부르시죠?
나왔다. 이거 누구야?
누구야? 누구야?
어디 갔냐?
누구야? 말해 말해.
돌아 살리고 쏠까?
누구예요 빨리. 아, 형이구나.
<clears throat> 왜 4배 없냐?
쳤어, 정말 쏴.
나 4배 있어, 은성아.
그만 쏴요. 그만 쏴요. 그만 쏘라 했습니다.
영주야, 부트캠프 맛있겠다.
죽었어?
그만 쏘라 했습니다.
하나 먹어도 되냐?
먹으면 먹을 수 있는데 자기장 괜찮을라나 모르겠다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여기 뗏목 옆으로 오세요. 제가 불러놨으니까.
아, 예, 예. 뗏목 옆으로 하겠습니다. 예. 거의 맛있어 보이네.
오, 근데 내 거 언제 오냐?
여기서 춤추고 있을 테니까 알아서 오세요.
진경이 너 어디 있는데? 내가 뗏목에 데려다 줄게.
여기요, 형.
나?
형, 형, 형.
어.
여기, 여기.
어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
여기, 여기.
있다, 있다.
나 지금 flare gun 쏠 거야.
이거 부딪히면 피 달아요, 형.
쏠 거야?
아, 죽어?
<laughs> 비행기 두 대 날라오는데 여기.
그래. 교차되고 있어.
영주에 보이냐? 비행기 두 대 날라오는 거.
야, flare gun이 뭐 네 개나 <laughs> 누구야?
야, 비행기 저거 두 개야?
와.
저 왔어요.
아니, 지금 지도 봐봐. 진경아, 지도 봐봐.
좀 있으면 드래곤볼인데
저 왔어요. 저 왔어요.
우와.
아니, 비행기 두 개 지나가고 있어.
느리게
그래, flare gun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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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SR 하나가 없습니까? 아닌데?
와, 완벽한 주차. 님 어디 계심?
저 강에 있어요.
아, 강.
갈 건데 같이 가실?
여기 있네.
어, 뭐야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가 좋냐? 어느 거가 뭐?
뭐 먹어야 되는지도 몰라.
형, 일단은 갑바랑 배나랑 헬멧 3개 다 먹었어요?
드리프트 잘하시네.
오,
네?
나
먹었어요, 형?
뭐야?
다 먹어, 다 먹어.
왜
평화협정을 위해 무기는 뒤에 집어넣도록 할게요.
그거 다 먹었으면 된 거예요, 형.
진흙 땅바닥
가시죠. 피 달아요, 이제.
지능목욕.
나가.
개뿔
근처에 차 있었어요?
모두 축제.
아니, 나 여기만 있어.
모두 축제다.
차 있었어?
오, 뭐야. 야, 이거 누운 다음에
차 없었어?
어, 없어, 없어, 없어.
풀도핑 했어요?
밑으로 이렇게 실어 돌리면 초록색 된다, 다.
다시.
풀도핑 해요, 빨리.
이거 그냥 하늘 봐도 돼. 이 상태에서 이 상태 서 있는 상태에서 하늘 봐도 돼.
아, 그래? 어, 그렇네.
<laughs>
몰랐어.
나 하늘 보다가 보급이 안 보여서 당황했거든. 뒤에 있다.
저 차 조심하시고요, 예.
차로 훔쳐가시는 거 아니죠?
먼저 가요. 저 형이랑 따로 갈 테니까. 와, 보급 3개 뭐야?
차로 이거 되냐? 이제 예.
한번 올라가 봐. 에이 까비.
아이, 까비.
그의 호기심은 너무 늦었다.
그러게.
무슨, 야,
먹을 게 없네.
아이,
형, 총 들고 뛰지 마요.
삼뚝이나 하나 먹고.
속도 느려요.
보급이 몇 개 떨어지는데?
아이, 뭐, 길리 슈트도 없네요.
네 개였어. 지금 하나는 먹은 것
아이, 뭐야.
이거 진짜 없다.
같고.
길리가 아니라 어그가 없네.
뭐 어그밖에 없어.
그러니까. 아, 내 말에 애답이 없다고.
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냐.
아드레날린 주사기나 많이 챙겨야겠다.
아, 그만 가져가세요.
<laughs> 3개 챙겼어.
몇 개나 가져가신 거예요 지금.
3개 챙겼어.
와,
같이 타실?
아무튼 뭐 즐겨 마시고요. 이따 만납시다.
예. 안 타실 거죠?
네. 안녕히 가세요.
진경이 누나, 아, 예, 예, 수고하십시오. 예.
이거 4페이지라 좀 위험한데?
여기 애답 세 개, 여기 두 개 있다.
누나 어디서 쌌다고? 리조트?
어?
리조트 옆에?
아니.
어디야? 나 4배 줘.
지금 보급 떨어지고 있네.
진경아, 나 가는 중이야.
보급 떨어지지 아니야? 보급 떨어지고.
어?
야, 나 4배 줘, 4배.
나 가는 중이야.
왜 4배 없나요?
저요?
아, 요쪽, 요쪽.
오늘 밤 주인공은
아니, 뭐 4배가
형
나일 거야.
없어.
근처에 차 없죠? 우리 이러다 조라시 할 것 같은데?
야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
왜 저, 여기 4배 있다.
그런 시간 뛰어.
아이고. 나이스.
너 여집에 있니?
어디 집이요?
너 바로 앞집이.
바로 앞집에 있는데요. 차 대어져 있는데.
야, 진경아, 어딨어?
나?
여기 먹을 거 있대.
너 어딨어?
야, 보급 떨어진 거 쪽에 없어?
아니, 이제 아프다.
뭐야, 여기잖아.
어.
자기장 여긴데?
존나 빨리 뛰어야 돼.
그러네. 개꿀.
야, 너 방금 평상 위로 올라간 애 너야?
아니?
근데 얘 누구야?
이따 봐요.
쏴. 쏴봐.
어?
안녕히 가세요.
네.
쏴봐.
쏴버려.
형, 저 따라와요. 형 어딨어?
어, 왜.
일단 건덕지 안 좋으면 바로 쏘는 거야. <laughs>
어.
아니 왜 다들
형 어딨어?
어, 가고.
티밍하는 거야? <laughs> 씨, 나만 티밍 못하고
티밍. <laughs>
미안해.
있잖아. <laughs> 나도 껴줘.
일로와, 일로 오라니까. 그니까 내가 오라 했잖아요, 아저씨.
오토바이다, 오토바이다.
유행에 뒤처지는 놈 같으니라고.
음.
형 어딨어요?
맞는데?
아싸 되기 싫어.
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<laughs> 아저씨 오라 했잖아.
어, 뛰었어.
아싸 되기 싫어. 나도 껴줘.
어딨어? 빨리 빨리 빨리.
너 방금 여기 있었네. 여기 애답 3개 있는데.
피치어, 피치어, 피치어.
피치요 형 빨리 빨리. 형도 빨리 빨리 피치요.
흰답이 3개였다.
나 치웠어, 치웠어, 치웠어. 가자, 가자, 가자.
뭐 먹을 게 없네.
빨리 타.
가요 빨리 빨리. Go go go. 얘 존나 아파. 빨리 가야 돼.
아.
좆됐어 우리.
뭐야?
뭐야 이거 툭샤이 누구야 이거? 야 왜 뭐야?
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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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. 안 돼.
민호야?
내 친구 쳐맞아.
툭샤이 누구야?
내 친구 쳐맞아.
이 못된 놈.
이거 엎어지면 큰일 나요 형.
저거 툭샤이 저거 그건가 보다. 현진이 건가 보다.
내 건데?
저 김영주 같은데 툭샤이.
니 거라고?
나야 나야 나야.
아, 너야?
깜짝 놀랐네. 올라가다가 사람 보여가지고.
너야 너.
너야, 너.
형, 형 바로 바로 직진 직진 제발.
다행히 팔 맞았다.
늦었어. 아.
<laughs> 난 살았다.
뭐야, <laughs> 경박사 누구야? 현진이 경박사인데.
아싸. 제일 귀찮은 게 죽었다.
와, 관진이 형, 아니 관진이 경영이 형 그냥 날 버려놓고 그냥 혼자 먼저 내리네.
관진이?
제일 이상한 게 죽었다. 아싸.
난 살았다, 씨.
역시 변태는 죽으라고 있는.
지금 이제 혼나야 돼.
잠시 볼트신한테 경례 좀 하고. 볼트신이시여.
미안하다, 진아.
저 차례 지내니까 건들지 마쇼.
니모까지 열심히 할게.
아드레날린 하나면 되겠지? 의료용 키트도 놔야 되나? 오케이. 볼트신이시여.
<clears throat>
진경아,
어?
나 안 쏠게.
나 이 뭐야?
나 방금 플래시 마냥 튕겨나간 것 같은데 앞으로. 기분 탓이야.
진경아, 나 옆에 풀숲.
어? <laughs> 저 어딨어?
진경아, 나 여기 있어. 진경아,
어디?
여기, 여기.
어디?
민호씨, 제 앞에서 나오시죠?
아니, 나 지금
님 어디 계세요?
쏴도 돼요?
일어났는데.
님 어디 계세요?
쏴도 돼요? 여긴데, 아시, 나 여기야.
진경아,
안녕하세요.
<laughs> 쏠 뻔했네.
여기
<laughs> 아이, 나 쏠 수 있었는데 안 쐈어요, 제가 좀.
나 봤어, 옆에?
아시죠?
감사합니다.
<laughs> 바로 앞에서 그러고 계시더라고.
아,
응.
너 길리야?
이거 총들이 있다.
어, 너 거 먹었어.
아,
이거 총이지?
<laughs>
맞아. 거기 똥길리만 있었어.
영주야, 영주야 앞에 종영이 형.
아, 조용히 해봐.
야, 왼쪽 위에, 왼쪽 위에, 왼쪽 위에.
어? 야, 진경아, 여기!
형 거기 들어가지 마요.
왼쪽 위에, 왼쪽 위에.
형 거기 들어가지 마요.
진경아! 진경아!
팀전이야, 팀전이야.
팀전이야.
침묵
쟤네,
안 돼!
좀 쩔죠?
한 대! <laughs> 한 대 박았어.
진경아. 밑에 둘 있어, 밑에 둘.
민아, 위에 둘 있어.
야, 야,
바꿔, 바꿔.
<laughs>
진경아.
야, 영주 우리 뒤에 있어. 조심해.
아, 그래? 영자 일로.
종현이 형 죽겠는데.
야, 애지야, 일로 와. 이쪽으로.
잠깐만, 내가 널 찾으려면 좀 시간이 걸려.
에디 누나 쪽으로 관진이 형 갑니다.
어? 반승이?
전판 1등 간다.
와,
멋있.
몸통샷 내준 나왔는데 방금. 그죠?
아니야.
형 바라보는 쪽으로 가면 딱 에디 누나 있어요.
조용해.
딱 여기 있잖아. 애들 죽여도 돼?
나 안
영주 한 바퀴 돌아왔어.
쏴도 돼?
돼. 안 돼.
나 애답이야, 쏴도 돼?
아니야, 나 쏘지 마. 저기 밑에 강력한 애들 두 명이나 있는데 걔네들 먼저 죽여야지. 나 같은 애를 왜 죽이니?
3명, 3명. 강력한 형 3명, 영주까지.
걔네 세 명 붙었어?
최종벽이 김주영. <laughs>
집 앞에 있는 분 은성이신가요?
네. 안녕하세요?
같은 곳을 돌고 계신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아,
아, 내가 봤을
영주가 상당히
자꾸 만나시네요.
땐 영주가 최종벽이에요, 영주가.
일단 영주부터 조지고 시작하시면 안 될까요?
아, 저 오른쪽으로 가시네요, 님.
야, 애지야, 너 어딨어?
아니 나 오늘
나 여기 앞에.
저희 양쪽에서 파고들죠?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키 오키.
저,
오케이, 오케이. 난 오늘도 저 있다. 나오시죠?
와!
아, 미안해. 진짜, 제발, 제발.
오케이, 오케이, 그만 쏘.
미안해.
아,
미안해.
나 확인? 아이, 뭐해 도대체. 에.
오.
야, 진경아!
와, 진짜, 와.
아,
미안. 아, 넌 줄 몰랐어.
아, 아, 진경이 누나 실망입니다, 진짜.
뒤에 있는 애는. 진짜 미안.
나 안 쐈는데.
아, 씨.
어? 나 의료용 키트 먹다가 죽었는데?
응? 그 누구였는데, 그럼?
방금, 그 애지?
뭔 소리야? 애준아 살려줬는데? 아, 애준아, 진경이 누나 살려줬잖아, 쏘다가.
그래, 그래서 나 뒤에서 의료용 키트 먹고 있는데 김혜지가 나 보고 쐈어, 씨발.
아, 미안.
나 혼자 쐈어.
그거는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은성이 죽이고.
나는 애준 누나랑 진경이 누나랑 티밍인 줄 알고 나 그냥 냅뒀는데, 애준 누나? 근데 쏘더라고.
아니야. 난 너랑 민우인 줄 알고 바로 쐈어.
뭔 소리야?
어, 영주 죽었어?
<laughs> 근데 진경이었어.
애준 누나 정말 항상 이런 식이지.
아니야. 아니야.
누나는 이제 얄짤 없어.
아유.
아유.
<laughs>
아니야.
좋아, 좋아. 민우 좋아. 그 정법 좋아.
이제 좋아. 와, 대단하다. 민우.
와, 야,
아,
지금 나랑 민우 둘이 남은 거야?
그런 건 필요 없다 이거지.
어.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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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야, 야, 장난 아니다, 장난 아니다.
야, 나.
왜?
미- 어, 뭐야?
애지 이거, 씨, 무조건.
와.
이건 아니야.
아이.
에이, 에이, 살짝, 살짝 롤 보였다. 아,
아, 살짝 쫄보. <laughs>
그렇지.
사이즈가 살짝 쫄려서 이건 아니야.
아, 약간 그런 느낌 나.
아, 오, 오!
아, 샷발이, 그의 샷발이 안 돼요.
오, 못 잡았어.
그의 샷발이 안 돼요.
근데 자기상이.
이제 전 샷발이 안 좋습니다.
누나 어차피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.
아니야, 안 들어가도 돼.
애지 자기장이 인이야.
어, 자기장 인이야.
아니에요?
아! 에이, 아까워.
저 조그만 걸 맞추신.
까꿍.
저 오늘 개못 맞추거든요.
까꿍.
하나, 둘, 셋, 나와!
아, 누나가
나왔네, 나왔네.
나와.
졌어. <laughs>
와, 이거 술래잡기 할 때 생각나네.
야, 민우야, 어디로 나올 거야?
아저씨 구상 하나는 챙겨 놓으시지. 구상 싸움 할 수도 있는데.
야, 민우야. 내가 거기 앞에 구상 떨어뜨려 줄까? <laughs>
눈앞에 5개 떨고 났는데.
아, 진짜? 어디? <laughs>
미치겠다, 진짜.
야, 민우야. 여기로 나와. 하나, 둘, 셋.
개못 맞춰!
와.
의료용 키트나 먹어야지.
영주 간법.
와, 이렇게 대놓고 온다고?
와!
와.
겁나 못함.
영주 나 잘했지? 영주가 이러고 하더라고.
오.
어떻게? 어떻게 했다고?
이렸기지.
이러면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오, 애준아 배신으로 3kill 했어, 진짜.
3킬면
예.
배신이야, 배신.
와.
배신자야.
누나 한 판 더 해야 되겠다.
야, 나.
와, 씨발, 내가 준 길리 먹고, 와.
와, 진짜 나는 뭐, 서로 팀이시길래 나 안 싸웠는데.
아, 그런 건지 몰랐지.
관진이 형.